오늘은 이제 놀모 대행 주식회사가 돼서.
아, 오늘은 대행 주식회사예요?
네, 놀모 대행 주식회사.
대행.
놀모 대행이야, 놀모 대행.
저희가 어. 이제 시청자 여러분에게 누군가 나를 대신해줬으면 싶은 대행이 간절할 때라는 주제로 사연을 받아봤는데요.
아.
저희 놀모 대행 주식회사 오늘의 사연
아, 이거예요? 일단 이거 한번 좀 읽어드릴게요.
네.
아, 안녕하세요. 저는 칠 년째 캘리포니아에서 유학 중인 어? 스물여덟 살 박상훈.
Wow,
아, really? Where are you from?
삼 개월 전 칠 년 만에 처음으로 저에게도 썸이 찾아. 아.
썸을 대신 타주세요.
전문이야, 전문이야. 나 썸 전문.
자, 그런데 얼마 전 그 친구가 함께 서울로 여행 가지 않겠냐고 묻더라고요.
여행 가면 된 거야. 여행 가면 된 거야.
소중한 추억을 이제 만들어 줄 수 있게 여행 루트 좀. 아.
아, 여행 루트.
좋다.
잘 모르시는
자기도 여행이야.
일단 보니까
자기도 여행이야.
어.
현재 캘리포니아에서 아직 손을 못 잡았어.
못 잡았지.
못 잡았지.
못 잡았지.
지금 이제 여행을 가자니까 여기서 끝장을 내려고 그러는 거야.
아, 못 아, 잡은 거
그게 아니고.
아니지.
끝장 내라 이거야.
그게 아니야.
서울에서 끝장 내는 거야. 남산으로 가라.
언제적 남산이야. 아, 너무 잘 어울려.
지금 약간 철학관 역술인 같아. 아, 역술인 같아. 잠깐만, 우리가 데이트를 일단 여기 무조건 종로하고 거기 가야 돼.
무조건 남산 가야 돼요.
우리 저기 상훈 씨가 얘기한 게 또 우리 저 레트로잖아.
형, 명동 안 갈 거야? 명동?
가야지.
가야지.
명동으로 let's go라 이거야. 종로, 명동, 종각, 보신각 봐야 된다 이거야.
데이트 성공이라 이거야.
우리 베테랑들의 이게 있어요. 일단 저기 우리 저기 명동, 종로 일단 데이트하면 남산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무조건 가야 돼. 무조건이지.
어디든지 그 시내 한복판 중심 무조건 가야지.
무조건이야.
그렇지. 사실 오랜만에 그 명동성당 좋은데.
명동성당도 이쁜데 사실 명동성당은 이제 밤에 가야 예뻐.
어. 그건 맞아. 아니면 좀 힙지로 가야 돼. 힙지로. 그런데 좋은 데 많잖아.
사실 나 안 가봐가지고. 사실 한강 가도 돼.
아,
한강 가서 돗자리 깔고 이것저것 하면서.
야, 그것도 나쁘지 않다. 아니면 종로 갈래? 내가 또 형이 종로 또 통이잖아.
<laughs> 통? 통이라고?
형 별명이 뭔지 알아? 연애술사야. <laughs> 연애술사라고.
형, 나 장매전이야. 괜히 말했어.
야,
아, 씨.
너 저기 저 별씨하고 저기 갈 때 데이트 어디 했냐?
솔직히 저는 차 안에서 했어요. 진짜로 가본 데가 없어요. 형은 형수님.
나도 차 안에 있었어. 아씨, 우리가 데이트 코스를 짜도 되는 거야.
정말 그 낭만을 한 번도 못 느껴봤다.